들리세요, 대장?
아주 잘 들려, 대쉬.
뭐지?
진동이 느껴지는데 평소보다
훨씬 더 강력해요. 에이소, 조종키를 올려줘. 불의 고리에서 화산이 폭발했다.
지금 폭발하고 있는 화산들은 모두 불의 고리에 속해 있어.
쓰나미 파도! 화산 근처에 수많은 바다 동물들이 살고 있을 텐데 폭발하기 전에 서둘러 동물들을 구조해야겠어.
바다 생물들을 구조하라. 자, 옥토넛 임무를 시작한다. 폭발까지 남은 시간이 얼마나 되지?
얼마 안 남았어요.
화산이 폭발한다.
도와줘요!
메가탐험선 제트 출동! 걱정 마세요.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장 여기서 빠져나가야 해.
어쩌면 가장 위험한 임무가 되겠어. 극장판 바다탐험대 옥토넛 불의 고리 대폭발, 사월 이십팔일 롯데시네마로 출동!